강화도 조약 볼게요. 강화도 조약을 조일 수호 조규라고 불러요. 조일, 조선과 일본 간에 체결한 수호 조규는 합쳐서 조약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조선과 일본 간에 체결한 조약, 그래서 이 강화도 조약을 조일 수호 조규라고 부르고, 이걸 또 병자 수호 조규라고도 불러요. 이거는 병자가 병자년 이런 얘기예요. 병자년에 체결한 조약이다 해서 병자 수호 조규라고 하고, 병자년 병이면은 우리 갑을 병정 무기경신 임계에서 갑이 4였죠. 끝자리가. 그럼 갑을 병이니까 병은 끝자리가 6. 그래서 1876년에 체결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강화도 조약 조일수호 조규가 체결이 되고 여러 번의 수정을 거치고, 그래서 총 5번의 조약이 체결이 돼요. 이걸 하나씩 보면 처음에는 1876년 2월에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고 이걸 조일수호 조규라고 불러요. 그리고 6개월 뒤 76년 8월에 조일수호 조규에 대해서 부록을 체결을 해요. 좀 미진한 부분이 있어. 그래서 부록으로 한 번 더 조일수호 조규 부록을 체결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래도 미진해. 그래서 82년에는 조일수호 조규에 대해서 부록 다음에는 속약을 체결을 해요. 그러니까 조일수호 조규가 있고 그거에 대한 부록을 체결하고 한 번 더 속약을 체결하더라. 부록과 속약 중에서는 부록은 비읍, 속약은 시옷, 비읍보다 시옷이 더 뒤죠. 그러니까 부록이 더 앞서니까 부록을 먼저 체결하고 그 다음엔 조일수호조규 속약을 체결하더라. 그리고 이 76년 8월에 조일수호조규 부록을 체결할 때 같이 뭘 체결을 하냐? 조일 무역규칙이라고 그래서 이건 명칭에 무역이 그냥 들어가죠. 그래서 무역과 관련된 직접 연관이 되어 있는 것들만 디테일하게 다룬 조일 무역규칙을 체결을 하고요. 이거를 또 조일 통상장정이라고도 부릅니다. 통상이 무역과 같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조일 무역규칙 혹은 조일 통상장정이라고 해요. 이것도 한번 수정을 거쳐요. 83년에 조일 통상장정에 대한 수정 해서 83년에는 조일 통상장정 수정을 하더라. 그래서 강화도 조약 총 5번의 이제 조약을 거치고 일반 조약 3개, 수호조규, 수호조규 부록, 속약 이렇게 3개에다가 조일 무역규칙 이거에 대한 수정해서 조일 통상장정에 대한 수정, 이렇게 총 5개의 조약을 체결하더라. 조약 체결 배경을 볼게요. 대내적으로는 개화사상이 형성이 되고요. 대원군이 퇴각을 합니다. 대원군이 쇄국정책을 펴고 있었죠. 근데 퇴각을 해요. 그러고 왕이 된 고종이 통상 개화를 시도를 하는 게 대내적인 배경이고, 대외적으로 일본은 운요호 사건을 일으켜서 강화도에 함선을 배치하고 포를 막 쏘면서 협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본은 조선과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 거죠. 이때 청나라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 이 문제가 확대되는 거를 꺼려서 조약을 권유해요. 청나라는 이미 이 당시면은 종이 호랑이로 전락을 해버렸죠. 힘이 없으니까 그냥 어지간하면 덮자. 그래서 그냥 조약을 권유하고요. 서양 열강들은 이 당시에 러시아가 연해주 차지하면서 계속 남하를 해오잖아요. 그러니까 러시아의 남하를 저지하기 위해서 일본 손을 들어주면서 야, 일본과 조약 체결해라. 이렇게 푸시를 하는 거죠.
1876년 2월에 체결한 강화도 조약 첫 번째 볼게요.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고요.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고 불평등 조약이에요. 이 조약의 내용을 보면 첫 번째는 조선은 자주국이며 일본과 평등한 권리를 가진다. 굉장히 평등한 조약 같지만 여기서 핵심은 조선은 자주국이며 조선을 자주국으로 한 거예요. 일본의 눈에는 조선은 청나라의 속방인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인지 청에서 떼내야 되는데 이래서 가장 처음 먼저 넣은 게 조선은 자주국이다. 그러니까 청에서 독립해라. 이런 얘기죠. 이게 바로 청의 종주권을 부인한 거고, 뒤에 나오는 일본 입김이 들어간 갑신정변, 뭐 가바교역 보면 다 청나라로부터의 종속성을 끊어내려고 하는 일본의 노력들이 있습니다. 강화도 조약도 마찬가지로 조선은 자주국이며 청나라에서 벗어나라 이런 얘기죠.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는 이런 내용이 있어요. 부산 이외 두 개의 항구를 개항한다. 항구를 개항해야지 교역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부산 이외 두 개의 항구를 개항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개의 항구가 뭐냐? 부산, 인천, 원산 이렇게 되는 거예요. 부산은 어떻게 돼요? 일본이랑 가장 가까운 항구예요. 그래서 경제적 목적으로 부산을 개항하고, 인천은 서울과 가깝죠. 그래서 정치적 목적으로 인천을 개항해라. 그리고 원산은 이게 러시아랑 가까워요. 러시아에서 내려오는 그쪽과 가까워요. 그래서 군사적 목적으로 러시아를 막기 위한 차원에서 원산은 군사적 목적으로 이렇게 부산, 인천, 원산 세 개 항구를 개항해라. 그래서 이렇게 세 개 항구를 개항해요. 일단 개항 순서를 보면 부산이 가장 먼저 개항을 합니다. 일본과 가까우니까 가장 먼저 개항을 하는 거예요. 그럼 가장 늦게 개항한 곳은 어디냐? 인천이에요. 왜? 수도 서울이랑 가까우니까 아무래도 꺼림직하겠죠. 이거 바로 서울로 치고 들어오면 어떡하지? 그래서 세 개 항구 중에서는 가장 늦게 개항한 데가 인천, 가장 먼저 한 데가 일본과 가까운 부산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조선시대에 삼포 개항이 있잖아요. 염포, 제포, 부산포예요. 이 세 개를 붙여서 조선시대의 삼포 개항과 강화도 조약 때 세 개 항구 같이 두 문자로 외울게요. 두 문자로 하면은 염제부, 부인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염제부는 면죄부라고 생각하세요. 면죄부. 면죄부를 부인이 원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남편이 바람핀 거예요. 그거에 화가 나갖고 맞바람을 폈어, 부인이. 그리고 나서 뭐 하는 거예요? 아니, 난 부인 면죄부를 원한다. 너도 피지 않았냐? 그러니까 나도 면죄부를 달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면죄부를 부인이 원한다. 면죄부에서 염포, 제포, 부산포는 조선시대, 부산, 인천, 원산은 강화도 조약 때. 이렇게 일본의 항구를 세 개 개항한 거를 두 문자로 면죄부를 부인이 원한다 이렇게 외우시고요. 강화도 조약 1에는 조선 연안을 자유로이 측정할 수 있다는 해안 측량권이 있고요. 그리고 개항장래, 일본인 범죄는 일본인 영사에 의해서 재판을 받는다는 영사 재판권이 있습니다. 이건 일본인이 아무리 죄를 저질러도 조선 사람이 재판하는 게 아니고 일본인 영사가 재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치외법권을 인정해 주는 거죠. 이런 내용들이 강화도 조약 1에 있어요. 내용을 정리하면은 첫 번째는 조선은 자주국이다. 이래서 청에 종속성을 끊으려고 했고요. 그 다음에는 야, 너희 항구 열어. 그래서 부산, 인천, 원산 세 개 항구를 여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항구를 열어. 그래서 항구를 연다고 했어. 그러면은 배가 조선에 정착을 해야겠죠. 그래서 배가 정박을 하려면은 해안을 잘 알고 있어야지 무사히 정착이 가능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셔서 아, 우리 배 너희 해안에 정착시키려면 해안 측량권을 줘. 이렇게 해서 해안 측량권을 달라. 그러면 배가 해안 측량을 해서 무사히 정착을 할 수가 있어. 그럼 그 배에서 일본 사람이 내리겠죠. 그럼 일본인의 안전을 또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아, 우리 영사재판권 줘. 너희 조선 사람들이 우리 일본인 재판하는 건 안 돼. 우리 일본인 영사가 재판할게. 그래서 영사재판권, 여기까지가 강화도 조약 1이다. 강화도 조약 2는 조일 수호 조규 부록이라고 해요. 강화도 조약 1이 76년 2월에 체결되면서 조일 수호 조규라고 했죠. 근데 이 조일 수호 조규에 대한 부록이 76년 8월, 딱 6개월 만에 조일 수호 조규에 대한 부록을 체결했어요. 그럼 어떤 내용들이 있냐? 첫 번째로 일본인이 조선에 정착하는 것까지는 했죠. 강화도 조약 1에서. 그래서 영사재판권을 줘 그랬잖아요. 그렇게 정착한 일본인이 먹고 살려니까 야, 일본 돈 사용할 수 있게 해줘. 조선화폐랑 같이 사용하게 해줘. 일본 돈도. 그리고 두 번째로 먹고 살려면 장사를 해야 되잖아요, 일본인이. 그러니까 야, 우리 거류지 무역 한 10리 내에서 장사할 수 있게 해줘. 그래서 거류지 무역을 내지 통상권이라고 그래서 개항장 인근 10리 이내에서는 일본 상인들이 장사할 수 있도록 해줘. 그리고 여기서 처음에는 거류지 무역을 할 때 처음에는 10리였다. 이게 점점 넓어져요. 50리, 100리 이렇게 넓어지는데 처음엔 10리로 설정했다. 이걸 외우기 위해서 항구를 열고 처음 거류지 무역을 할 때는 항구를 열잖아요. 항구를 열다 해서 열, ten이 있네. 항구를 열고 열었으니까 아, 처음에는 거류지 무역을 열, 10리로 했다. 이렇게 생각하셔서 아, 10리로 한 이유는 항구를 열고 첫 거류지 무역이니까 처음은 항구를 열었으니까 10리로 설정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강화도 조약 2의 세 번째는 일본 외교관의 여행을 가능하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일단 거류지 무역을 10리로 제한을 했어요. 하지만 일본은 점점 그 바운더리를 넓혀가고 싶겠죠. 바운더리를 넓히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조선의 내륙 안까지 내용을 잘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조건을 넣은 거예요. 야, 우리 일본 외교관은 좀 여행을 가능하게 해달라. 그래서 여행을 하면서 쫙 조선 내륙도 파악을 하려고 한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아, 강화도 조약 2에서는 일본인이 처음 돈 사용할 수 있게 해줘. 그리고 일본인이 십리 내에서는 장사할 수 있게 해줘. 그리고 우리 일본 외교관은 좀 더 여행을 할 수 있게 해줘. 이 세 가지가 강화도 조약 2 조일 수호 조규 부록이에요. 이걸 외우기 위해서는 두 문자로 따면 일본 돈 사용할 수 있게 해줘. 거류지 무역 십리 내에서는 거류지 무역 할 수 있게 해줘. 그리고 일본 외교관은 여행 가능할 수 있게 해줘. 그래서 돈, 거, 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 문자를 따면. 그럼 우리는 이제 이렇게 외우는 거죠. 아니, 돈 거요? 아니, 개항하고 고작 6개월 만에 뭘 또 부록을 또 체결해. 조일수호 조규에 대한 부록을 체결한 거잖아요. 강화도 조약 2는.
그래서 아니 돈거요? 6개월 만에 뭔 부록을 또 체결해? 그래서 돈거요? 6개월 만에 뭔 놈의 부록이요? 이렇게 해서 아, 조일수호 조규 부록은 6개월 만에 체결된 거고, 아, 돈거요? 일본 돈 사용하게 해줘. 거류지무역 십리 내에서는 거류지무역 할 수 있게 해줘. 외교관은 여행할 수 있게 해줘. 해서 돈거여더라. 강화도 조약 1, 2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1은 조일수호 조규라고 했죠. 76년 2월. 처음에 조선은 자주국이다. 청의 종속성을 끊고, 야 너희 항구 개항해. 개항하니까 야 우리 배 정착시키려면은 연안, 해안을 측량을 해야겠어. 그래서 해안 측량권 줘. 그리고 배가 정착하고 나니까 일본 사람이 내려. 일본 사람에 대한 우리 안전이 필요해. 그래서 영사재판권 줘. 여기까지가 조일수호 조규 강화도 조약 1이었고, 이 조일수호 조규에 대한 부록에서는 야 일본 돈 좀 사용할 수 있게 해줘. 그리고 십리 내에서는 거류지 무역할 수 있게 해줘. 그리고 우리 일본 외교관은 여행할 수 있게 해줘. 앞머리 글자를 따면 돈거여였죠. 아, 돈거요? 조일수호 조규 체결하고 6개월 만에 뭔 부록을 또 체결해? 돈거여? 이렇게 외우세요. 참고로 개항 시 거류지 무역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처음 개항했을 때 거류지 무역은 십리 내로 설정을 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십리 내에서만 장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개항장에서 십리 이내에서만. 근데 물건을 사는 사람은 저기 전라도에 있는 사람도 살 수 있고 경상도에 있는 사람도 살 수 있어요. 그럼 인천 항구에 있는 상인이 만약에 전라도에 있는 사람한테 물건을 팔려고 그런다. 그럼 거기까지 전달해 줄 사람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십리에서 조선의 최종 소비자까지 전달해 줄 사람이 필요해요. 이 역할을 누가 했냐? 조선의 도매상인인 보부상과 객주가 했어요. 그래서 처음 거류지 무역을 할 때는 이 보부상과 객주도 같이 이익을 봐요. 얘네들이 일본에서 물건을 받아서 십리에서부터 최종 소비자까지 전달하는 건 보부상과 객주였기 때문에 처음엔 같이 이익을 보는데, 거류지 무역의 이 범위가 점점 점점 넓어질수록 이들도 점점 자기들의 일감을 뺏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처음 거류지 무역의 두 번째 특징은 일본은 중개무역을 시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선이 수출하는 거는 대체로 쌀, 콩, 새가죽 다 1차 산업에 땅에서 직접 얻어내는 부가가치가 아무래도 낮죠. 1차 산업의 생산물이었고, 조선이 수입하는 건 2차 산업의 생산물이에요. 그래서 뭐 면직물 이러는 거. 일본이 처음 거류지 무역을 시행을 할 때는 이들도 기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국산 면직물을 수입을 해서 조선에다 다시 되파는 중개무역을 실행을 합니다. 강화도 조약 3 볼게요. 또는 2-2라고 해요. 왜 2-2라고 하냐? 이 강화도 조약 3은 조일 무역규칙 혹은 조일 통상장정이라고 해요. 무역이나 통상이나 같은 말이죠. 그래서 아, 무역규칙이나 통상장정이나 같은 뜻이구나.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76년 8월 강화도 조약 2가 6개월 만인 76년 8월에 체결됐잖아요. 그때 이 조일 무역규칙 통상장정도 같이 체결돼요. 그러니까 조일 수호 조규 부록이 76년 8월에 체결될 때 조일 무역규칙, 무역에 대한 규칙 이것도 같이 76년 8월에 같이 체결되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조일 무역규칙은 명칭에 무역이 들어가잖아요. 통상장정에도 통상이라는 무역 관련한 명칭이 딱 들어가니까 이 무역에 관련된 디테일을 다룬 거예요. 그래서 어떤 디테일을 다뤘냐? 이 내용에는 무관세 그리고 양곡의 무제한 유출 두 개를 다뤄요. 둘 다 무로 시작하죠. 무관세로, 그러니까 관세 없이 양곡 무제한 그냥 가져갈 수 있게 하는, 정말 어떻게 보면 무지막지한 놈들이죠. 관세도 없이 그냥 무제한으로 막 물건을 가져갈 수 있게 하는 무무. 이 두 개가 무무예요. 이 무역규칙이잖아요. 강화도 조약 3은 조일 무역규칙이에요. 무가 있어서 그런지 무무가 들어가더라. 무관세로 무제한 가져갈 수 있게 한 게 강화도 조약 3 조일 무역규칙 혹은 조일 통상장정이더라.